South Korea has been a major abuser. South Koreans were horrible to deal with. They sell us Samsung T Vs, and we protect them. It makes no sense.
당시 한국과 방위비 협상을 벌이고 있는 미 에스퍼 국방장관이 애매모호한 답변으로 주한미군 감축설을 불러일으켰다가 한 발 물러선 바 있습니다. 당시 에스퍼 국방장관이 필리핀 국방장관과 공동기자회견 도중 연말까지 방위비 분담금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다음 결정은 무엇인가? 한반도에서 군대 감축도 고려하느냐라는 질문에 에스엠에이에 관해 나는 우리가 할지도 하지 않을지도 모를 것에 대해 예측하거나 추측하지 않을 것이라고 답한 바 있습니다. 이를 놓고 이틀간 한국 언론에서는 일제히 미국이 방위비 협상과 주한미군 감축 문제를 연계하려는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왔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미국의 비열한 행태에 분노를 금치 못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국방부는 당시 한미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협상에서 한국이 미국의 방위비 분담 요구에 응하지 않을 경우 주한미군 한개여단을 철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한 국내 언론 보도를 공식 부인했습니다. 에스퍼 장관 본인도 관련 보도에 대해 들어보지 못했다고 일축했습니다. 로이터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에스퍼 장관은 이날 베트남을 떠나기 전 기자들과 만나 주한미군에 관한 한국 언론 보도가 사실인지에 관한 질문에 언론에서 과장되거나 부정확하고 거짓된 기사를 매일 본다며 보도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협상이 실패한다면 미군을 철수한다는 위협이 있을 수 있느냐는 반복된 물음에는 이것으로 동맹을 위협하지 않는다. 이것은 협상이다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일부를 철수할 수 있음을 암시하라는 지시를 미 협상팀에 했었던 것으로 씨엔엔 안보 전문기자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짐 슈토 씨엔엔 기자는 이천이십 년 출간한 책 미치광이 이론, 트럼프가 세계와 맞붙다에서 군 당국자들로부터 들었다며 이같이 전했습니다. 슈토 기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이 분담금을 즉각 다섯 배 늘려야 한다고 요구했으며 한국 관리들이 주저하자 미 관리들은 협상장에서 걸어나왔다며 트럼프의 요구는 유럽이 북대서양조약기구에 대한 재정적 기여를 늘리라는 그의 요구를 연상시켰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것은 한국 관리들에게 분노와 배신감을 느끼게 하는 뻔뻔스러운 요구였다며 미국 군 관리들은 트럼프가 그의 요구를 놀랄 만한 위협으로 뒷받침하고 있다고 자신에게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이 비용을 내지 않을 경우 백악관 국가안보회의는 협상 담당자들에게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서 일부 미군을 철수할 수 있다는 것을 한국 관리들에게 암시하라고 지시했다는 것입니다. 그 위협은 약 사천 명으로 구성된 여단 병력 전체를 빼는 것을 포함하며 이는 약 이만 팔천오백 명의 주한미군 가운데 칠분의 일에 해당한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한미 방위비 협상단은 당시 한국이 현재보다 십삼 퍼센트 인상하는 안에 잠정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이후 트럼프 대통령이 이를 거부하고 무려 오십 퍼센트 가까운 인상안인 십삼억 달러를 요구해 협상이 난항을 겪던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한국의 원칙적 입장 고수와 한국인들의 떠날 테면 떠나라라는 강한 반발에 꼬리를 내리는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에스퍼 장관 일행이 아시아 순방을 마치고 워싱턴 디씨로 돌아가는 도중 경기도 오산 공군기지에 들렀을 때 호프먼 대변인은 에스퍼 장관이 지난주 한국 방문 중 한국에 대한 미국의 철통 같은 헌신을 거듭 표명했다며 한국 달래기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이와 같은 뉴스 기사는 익명의 한 소식통을 인용한 보도에 위험하고 무책임한 결점을 드러낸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조선일보에 즉각 기사를 취소하라고 요구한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트럼프식으로 한국을 압박하기 위해 주한미군 감축까지 염두에 두었던 상황에서 조선일보의 책임을 떠넘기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미국은 당시 한국의 바른말에 또 한 번 당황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에스퍼 장관은 양국은 함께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 태평양을 유지하기 위해 전념하고 있다며 미국의 중국 견제에 한국의 동참을 염두에 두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칠십 년간 우리 동맹은 인도 태평양 평화와 번영의 보루로 남아있다고 한 뒤 다가올 칠십 년 그 이상의 도전에 대응할 준비가 돼 있음을 확실히 하길 기대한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발언에 대해 당시 이수혁 주미대사는 센 발언으로 맞받아쳤습니다. 이수혁 대사는 외교통일위원회 국정감사에서 한국이 칠십 년 전에 미국을 선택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칠십 년간 미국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미국이 미국 우선주의를 내걸고 한미 방위비를 압박하는 데 대해 한국도 한국 국익을 최우선에 두고 미국이 우리 국익에 도움이 돼야 선택하겠다는 센 발언입니다. 이는 한미 동맹의 성역화에 대한 우려이며 트럼프 행정부가 동맹들을 상대로 무모한 방위비 압박 요구에 대해 우리 정부가 일침을 날린 셈입니다. 또한 일방적으로 끌려가지 않겠다는 신호를 보낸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국내에서도 논란이 일자 주미 한국대사관은 해명 자료를 통해 한미동맹은 칠십 년 전 맺어진 과거의 약속뿐만 아니라 양국이 공의 공유하는 가치와 이익에 기초하기에 현재는 물론 앞으로도 유지돼야 한다고 이 대사 발언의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주한미군 방위비 인상 시 김현종 전 청와대 이 차장이 미국에 당당히 요구한 내용이 주목을 끌었습니다. 내용에는 김현종 이 차장이 이천이십 년 이월 극비 방미 당시 미국에 제시한 방위비 인상에 대한 요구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방위비 인상에 대한 핵심적인 반대급부로 다섯 가지를 제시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다섯 가지는 핵폐기물 재처리 허용, 원화 달러 간 통화스와프 체결, 일 단계 위성발사체 기술 이전, 삼천 톤급 핵잠수함 건조 허용, 팔백 킬로미터로 묶여있는 미사일 사거리 확장 등이었습니다. 한국 땅에서 그것도 돈을 받아가며 주둔하는 미국에 대해 한국도 우리의 실리를 위해 요구할 건 요구한 것입니다. 이 중에서 미사일 사거리 지침 해제는 이끌어냈고 이로 인해 미국의 도움 없이도 한국은 이듬해 인공위성 발사체를 쏘아 올리는데도 성공했습니다. 이제 남은 한국의 제안은 핵폐기 재처리 허용, 원화 달러 간 통화스와프 영구적 체결, 그리고 삼천 톤급 핵잠수함 건조 허용이 남게 됐습니다. 트럼프 집권이 끝나면서 나머지 세 가지 과제를 한국에 남겼는데요. 지금처럼 미국이 방위비를 재차 압박하며 나오는 상황에서 한국은 나머지 세 가지를 모두 트럼프 집권 이기에서 이끌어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김현종 이 차장처럼 강단 있는 인물이 나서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칠 년 당시 김현종 산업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에 대한 미국과의 일화는 또 있습니다. 김 본부장은 당시 한미 에프티에이 재협상을 두고 미국 측에 한국은 모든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다며 미국이 무리한 요구를 할 경우 실제 한미 에프티에이가 파기될 수도 있다는 뜻을 우회적으로 미국 측에 전달했습니다. 당시 한 관계자는 미 협상단에 맞서 한국 협상단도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이 파기되는 상황까지 염두에 두고 벼랑 끝 전술로 맞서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본부장은 미국에 대해 더 공세적인 태도를 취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본부장은 협상장에서 한미 에프티에이 협정이 깨졌을 때 득을 보는 건 미국 기업이 아니라 중국이라며 미국의 무역수지 불균형은 한미 에프티에이 때문이 아니라 미국의 구조적 문제라고 설득했습니다. 한국의 공세적인 전략 배경에 대해 당시 김태년 정책위의장은 미국이 강점을 갖고 있는 품목에 대해 압박할 수 있는 카드가 많다. 우리 정부가 무엇을 요구할지는 다 정해뒀고 책으로 두 권 분량인데 미국이 어떤 카드를 들고 나오느냐에 따라 우리도 요구 조건을 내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이 깨지더라도 한국이 치명상을 입을 정도는 아니며 미국이 손해보는 것에 비해 우리는 극복 가능한 것으로 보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김 의장은 협상이 폐기되면 미국 농산물 수입이 안 되고 미국 로펌들이 철수해야 한다며 관세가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서 미국산 소고기 수입도 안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한국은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국익을 지키고 선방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트럼프의 방위비 협상 위협을 한국이 전략적으로 활용해 확실히 얻을 건 얻어내야 할 듯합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